도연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어땠어요?
더워요.
얼마큼 더웠어요?
요만큼.
그거밖에 안 더웠어요?
네.
아빠는 오늘 엄청 많이 더웠어요. 자, 7월 여름 특집으로 오늘 준비한 먹방은
아이스 망고!
짠! 자, 망고 6 아이스 망고 스틱이라고 하는 걸 티몬에서 구매했고요. 여기 보시면 베트남산 망고가 100%입니다. 100%.
100%!
네, 뭐라고요?
100%!
100%가 뭐예요?
100개 있다고.
뭐라고?
100개 있다고.
<laughs> 네, 100% 100개 있다고. 오늘은 여름이라 더우니까 시원한 망고를 먹어보겠습니다.
야.
도연이가 꺼내서 보여주세요.
바바.
빠밤빰. 자, 요거는 조금 녹여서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녹여서. 엄마가 냉장고에 넣어놔서 조금 녹았거든요. 요거 한번 뜯어서 먹어볼게요. 도연이 얼굴 한번 대보세요. 어때요?
아, 차가워.
<laughs> 차갑죠?
네.
네, 조금 녹긴 했는데 아직 시원합니다. 자, 요거 한번 뜯어서 접시에 담아볼까요? 자, 도연이 얼굴 옆에 한번 대볼까요? 와, 그래도 네, <laughs> 도연이가 더 큽니다.
저가 더 크지요?
녹았나, 얼마나 녹았나 한번 도연이 먹어볼까요? 그 상태로? 무슨 맛이에요?
이거 너무 차가워. 차가워.
너무 차가워. 그럼 내려놔, 내려놔. 내려놓고 너무 차가우니까 숟가락으로 한번 잘라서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아빠 잘 못한다.
아, 잘하거든?
거짓말.
됐죠?
저거 자를래요.
네.
야! 야! 그 자르면서 자꾸 돌아가. 이거 남은 거 누구한테 줄까요?
아빠 먹을게요.
안 돼! 내가 다 먹을 거야!
그래요, 도연이 다 먹어요. 자, 도연이 지금부터
아이스 말고 에이스만.
자, 그럼 ASMR 버전으로 먹어볼게요. 자, ASMR 먹을 땐 뭐라고 해야 되죠?
잘 먹겠습니다.
네, 그럼
소리 나게.
지금부터 망고 먹방을 날파리야, 날파리 괜찮아. 왜?
대박 사건!
왜?
맛있어!
맛있어! 와, 맛있다!
아!
와! 아, ASMR이지? 미안해. 뭐, 마이크 가까이 오라고? 마이크 가까이 오면 네 얼굴이 너무 커져.
<laughs> 여러분도 이거 먹어보세요.
네, 여러분도 먹어보고 ASMR 해보세요. 왜? 차가워? <laughs> 왜? 입속이 왜?
잠깐만.
<laughs> 입속이 차가워? <laughs> 자, 도연이, 그거 가까이에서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유튜브에서 봤죠? 가까이 어떻게 해야지? 아우, <laughs> 잘한다.
아빠가 먹어.
아빠 이거 먹어? 아, 자, 고마워. 몇 개 남았어요?
2개.
2개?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2개 다 먹는 거 내 거야.
그럼 2개 다 먹는 거예요, 이긴 사람이.
네.
울기 없어요.
알려주다 가위바위보.
누가 이겼어요?
아빠.
아빠 먹어요?
아니요.
어, 뭐야? 뭐야? 이긴 사람이 먹으라며.
아.
하나씩 먹자.
나 막아.
아빠 하나 먹을게요. 도연이 하나 먹어요. 자, 아빠 하나.
아, 이거 내 거야.
이게 도연이 거야?
응. <laughs>
<laughs> 자, 도연이 아이스망고 맛있게 먹었어요?
네. 네.
자, 더운 여름에 아이스망고 맛있게 드시고요. 더운 여름 이겨냅시다. 알겠죠?
네.
자, 오늘도 아이스망고 먹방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할 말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아기야, 하트.
네, 하트 끝!